어서오세요.
이가 아파서 왔어요.
이름이 어떻게 돼요?
희달이요.
희달. 네, 우리 진료실로 들어갈게요. 젤리를 많이 먹었죠?
그게 아니고.
그게 아니고 여기 젤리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.
어제 사실은 젤리를 먹고 이를 안 닦고 잤거든요.
그러니까 젤리 때문에 지금 충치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. 한번 거울로 볼게요. 인형을 줄 테니까 아프면 인형을 꼭 잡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충치가 많이 적어서 금니로 씌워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깨끗이 치료를 다 했으니까 가글로 입을 한번 헹궈볼게요.
노태!
자, 이가 한번 흔들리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 이가 많이 흔들리네요. 요거 뽑을게요.
저 이 안 뽑을래요.
안 돼요. 뽑아야 돼요.
아니, 안 뽑을래요.
하나, 둘, 셋.
안 뽑을래요.
다른 데도 혹시 흔들리는지 볼게요. 자, 요거까지 물고 앙 다물어 볼게요. 이를 다물어 보세요. 앙. 이제 젤리 먹지 말고 양치 깨끗이 해야 돼요. 여기 또 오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 네.
잘 가요.
인형 안 드렸는데요. 가져갈까요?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저 가져가면 안 될까요?
주세요. 주세요, 이제.
선생님, 이거 안 드렸는데 저 가져가도 되나요?
아, 이거는 저희 주셔야 돼요.
<laughs> 왜 갑자기 할아버지? 이거는 저를 주셔야 됩니다요. <laughs>